내가 좋아하는 것, 추구하는 것이 내가 신이거든요. 하나님은 내가 신인 그것을 위하여 존재할 뿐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자들이 그 사랑의 전적인 순종과 헌신을 위하여 살아야 할 자들이 내가 신인 세상을 꿈꾸는 것으로 심판당하여 전부 다 죽어버리다. 120년 동안 노아 방주만 만들었던 노아와 그의 가족 말고는 전부 다 다 죽이시는 겁니다. 그 심판의 일이 오늘날에는 없을 것 같습니까? 성경 곳곳에, 아니 역사 곳곳에, 저는 과테말라에서 마야 문명이 한꺼번에 사라진 역사도 압니다. 여러분들 마야 문명뿐만 아니라 대단한 문명들 있죠. 이집트 문명, 그 후손들이 남아있는 줄 압니까? 싹 사라졌습니다. 한 명도 계보를 잇지 못합니다. 한꺼번에 죽임당합니다. 그런 역사가 이 시대 가운데서도 있습니다.